これぐらいよ、この。
はい、やってあげて。ゼリー一回舐めさせてあげれば大丈夫？ゼリー。
で、
ゼリー舐めさせんでいい？
火が大事ない。
上にやった方がいいかな。
クワガタにが、
그 안에다 넣어주는 거 어때?
아니, なんか気持ち悪いから。
원래 나무 이런 데 숨어 들어가는 거 저렇게.
진짜다.
봐봐, 보이지? 안으로 들어가잖아. 원래 구아가 때 이런 데 숨어 있는 거야, 이렇게 안에. 봐봐, 들어가지?
응.
자기 좋아하는 거야, 이런지. 봐봐, 들어가잖아, 안으로.
안녕, 그와가타今 저쪽에 있는 거야.
안으로 올라가지.
이거지? 물이야 들어가는.
うん、ゆっくり歩いてよ。うん、オッケー。
濡れる濡れてんのただたったの。
うん。そういうのはそっちのはカニがいるんじゃない？石のとこちょっとどかしてごらんよ。
아빠, 위에 있는 거가 나왔어.
그래?
이거 집게벌레 아니야?
집게벌레 아니야, 그냥 벌레야, 벌레.
그래?
괜찮아.
이거 水の中にいた。
とかにいるんじゃない？はなちゃん脱がないよ。
아니.
ね、影の石。
아니. 아니,
おいで洗って。オッケー。来て。
없는데요.
ないか。
おいで、行くよ。
こっちで。ああ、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待って、今から行く。
いや、はなちゃんお尻濡れてるし。
아빠도 물에 들어가 봐.
들어가 볼게.
응, 나는 벌써 들어갔다. 한 발 안에서.
들어가 볼게. 봐봐, 들어가잖아, 아빠도. 오, 시원해.
시원해.
시원하다.
手の寝てたらので、手のたらたのよ。これ寝ててたったら本当に。
그렇지. 엄마 봐봐. 들어가야 되는데 못 다니네.
何
응.
魚いないよ。
いるよ、いるよ。どっか隠れちゃうよ。こういう影とかに隠れちゃうよ。
응.
いると思うよ。すごい、氷に足ぶつけちゃう。
그러니까 몸이 시원해지잖아.
オルムだから。また行くよ、違うところに。
근데 여기는 엄청 차갑네. 얼음물이네, 얼음물.
벤테이켄. 이름이 웃겨. 벤테이켄. 벤테이켄.
それな首の後ろ最後おいで。
음.
ここ首の後ろ塗ろうか。まあいいか。
아주 신났네, 서인이. 지금 못 찾는 거예요, 서인이?
重くなってる。물고기 있는 거. 물고기 있을까?
물고기? 물고기는 여기는
あ、そうじな、そういうな、かい。待って、そう찾아줄게。 소인이 어제 잊어버려. 아, 여기 또 있다.
응.
싸우지 마.
시원해, 시원해.
어, 완전. 아, 자, 見て見て。
여기서 떨어뜨리면 고장나는데, 이거. 근데.
아, 자, 見て見て、写真。
해봐. 사진 아니고 영상 찍는 건데.
네. 됐어.
어.
아,
어우, 시원하다, 그렇지?
ゆっくり歩いてごらん。
야, 좀 기다려. 아빠랑 같이 가.
좋아?
네.
너무 앞으로 가지 말고.
도망가도 아빠 手伝って。
괜찮아. 아, 잡아봐, 저거.
そういうの動かないでじっとしててよ。
야, 왜 거야? 먹으는 거야? 최고야.
動かさないよ、花ちゃん、頑張れ。
앞으로 내밀어.
잘했어, 소준이.
<laughs>
すごいすごい。
내가 연습 어때?
소준すごい。ソジュン見てこっち、ピース。
피스.
チーズ。一 緒にチーズ。
치즈, 치즈. 서인이. 서인이, 서인이, 사진 치즈.
あ、待って、チーズちょっと待ってよ。
응.
ソジュンが掴みたいんだよ、もう。
하나 잡아봐, 서준. 자, 여기다 놔. 잠깐 물에 한번 담궜다가.
가자, 이제.
まだまだいる。
아, 예.
そういうの落ちないでよ。ああ、もうすごいね。
오! 도망갔다.
ああ。
어?
도망갔어.
왜?
잠깐 물에 담갔는데. 다시 한번 잡아, 한 마리.
あ、すいません。そういうな。
잡았다.
全然釣れなかったのがたくさん釣れた。
야야야.
花ちゃんだけど。
뭘 지금 너 잡았잖아, 두 마리나. 서준이가 이거 도와줘, 대신. 떼는 거. 어. 잡고. 됐어. 갖고 있어.
잘했어, 서준아.
잘했어. 여기. 너.
上手、上手。
잘했잖아, 지금.
やった ー。
가자, 이제. 가자.
やったー。
성인아, 이거 잡았어, 이거? 이거로 먹는 거야, 이제.
そういうな、こっからおったことしよう、おいで。
아.
あー、えらいえらい。ね。あー、はなちゃんえらい。うん。いいね、いいね、いいね。
아. 양서준, 보여주세요, 그거. 우리 그거 이제 요리해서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어디에서?
암.
가, 앞으로 가. 저쪽에서 해달라고 하자, 요리.
できるんですよね。はい。
아빠 이거 먹을 수 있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는 먹는 거 아니야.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리가또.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아리가또.
あ、大丈夫、いいですよ。はい。
서준아, 네가 잡은 거야, 그거.
すごーい。
잡은 게 이렇게 된 거야, 서인아. 신기하지?
ご飯を。
僕たちが釣ったのよ。
어.
私のだない。
아니야, 하나ちゃん、一緒に食べるの、みんなで。
같이 먹는 거야.
はい。밥도 같이 먹어야 해요. これ骨も、このフライは、はなちゃん、そうじゃこれは全部フライ、骨も全部食べられるって。
어.
じゃあ、お魚食べてよ。はい。
나도 살줘.
うん、味噌汁は後で飲もうか、熱いけん。
어.
フライフライ。いただきます。
서준아, 맛있어?
응.
잡은 거니까 더 맛있지? 서인아, 맛있어? 니네가 잡은 거니까 맛있어요? 어, 자기네가 잡은 거니까 더 맛있지.
すごいね。
얼마일까? 너희들이 잡은 거야.
어,
잡을 때 재밌었어요?
어. 아까 우리가 잡았잖아.
これご飯おかわりしてこよ
어, 오까에리.
う。熱いよ、これ。
뭐하는?